주제 십삼 번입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 고일 서울교육청 삼십오 번 문제고요. 표현들을 보면 just 또 나오네요. 지난 십이 번에서도 just라는 게 나왔는데 just how effective that advertising is 에서 just를 볼 거고요. One sure way would be 에서 one sure way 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으로 by ing에서 by counting, by counting the number of 에서 the number of returned coupons 에서 by ing하고 the number of 이렇게 표현을 볼 겁니다. 첫 번째 표현을 보면 여기서 just how effective 라는 얘기인데 how effective는 얼마나 효과적인지가 되겠죠. That advertising is 그 광고, 광고가 얼마나 효과적인지 다른 건 알고 싶지 않고요. 그것이 또는 그것만 바로 그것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제일 좋네요. You wanna know, 당신은 알고 싶은 거예요. 다른 거 말고 just how effective that advertising is. 다른 거 말고요. 그냥 그 광고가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바로 그것이 알고 싶은 거죠. 다른 거 말고 바로 그것. One sure way, 확실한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은 would be 뭐뭐일 겁니다. 그래서 to track your income, 당신의 수입을 track, 추적해 보는 겁니다. 언제? Before and after, 전과 후를 비교해 보는 거죠. 당신의 income. 자세히 보면 왜 income이 수입이 되는지, 수입 또는 소득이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안으로 들어오는 거. 네, 그러니까 소득인 거죠. 내가 벌어서 내 통장에 돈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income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outcome은 결과란 얘기인데 어떤 일을 막 했어요. 그러니까 결과물이 통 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온다, outcome 이라고 해서 결과란 뜻으로 쓰인다는 거 같이 알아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by counting인데 by ing는 너무 많이 했어요. 그죠? by ing 뭐뭐 해서가 되고요. 그 다음에 the number of 뒤에 나오는 것의 수가 됩니다. 비교해야 되는 게 있죠. A, a number of 또는 a, a large number of 그러면 그냥 many가 돼요. 많은. 여기서는 the number of니까 returned coupons, 쿠폰 returned가 나왔어요. return이 반환하다, 돌려주다 하라는 말인데 returned라 했으니까 반환된이겠죠. 과거는 아니겠죠. returned coupon 이렇게 연결되는 거니까 당연히 뭐뭐한, 뭐뭐된이 되겠죠. 그러면은 반환이 된, 회수된 회수된 쿠폰들의 숫자를 by counting, 숫자를 세서 you can track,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